메리 크리스마스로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기쁜 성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탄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오늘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한 예배 후에 바로 또 우리 이 부 행사를 좀 가지려 하오니 우리 제가 잘 집중하시고, 예, 그렇게 길게는 하지 않을 거니까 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임마누엘이라 하니라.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이름이 나옵니다. 예수라는 이름, 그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 이름의 뜻은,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는 의미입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아기 예수를 탄생하실 건데 그 아기의 이름 또한 임마누엘이라라고 그렇게 또한 말씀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이 임마누엘이다라고 하는 이름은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통하여서 이미 구약에 우리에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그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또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냥 우연히 태어난 한 아기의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이미 구약부터 예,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고 예언하시고 그 주셨던 그 아기가 이제 태어나고 탄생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주시고 그 메시아가, 구원자가 오셨음을 분명히 성취되었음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알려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 화면을 좀 띄워주십시오. 크리스마스, 성탄절, 이것은 라틴어로 크리스토스, 바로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과 그 다음에 우리 카톨릭에서 많이 쓰죠. 미사라는 그 모임, 예배, 집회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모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모임. 바로 크리스마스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함께 성도들이 모여서 탄생의 기쁨, 그 은혜를 나누면서 함께 들여나가는 그러한 축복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크리스마스는 바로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나가는 성도들이 온전히 주님과 함께 그 은혜 안에 나아가는 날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인간의 그 사이가 죄로 인하여 분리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바로 하나님과 예수, 우리 인간의 그 모습이 하나 되고 화평을 이루는 아름다운 축복된 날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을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께는 또한 영광입니다. 왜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사람과 하나님과의 그 죄악의 문제로 분리되고 떨어, 떨어졌던 그 모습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해 주시니 하나님께는 영광입니다. 인간들에게는 무엇입니까? 그 분리되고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통하여서 바로 화목을, 평화를 누리게 되니 바로 그것 또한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오심은 화평과 평화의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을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확실히 하나님의 평화와 그 은혜 가운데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에 오셨음을 고백하고 축하하고 그 축복의 은혜를 누리며 오늘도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수의 탄생과 그 은혜를 널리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한 마음과 믿음으로 오늘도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두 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어떻게 임하시는지 간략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환난과 시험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위험에 처했을 때에 누가 자녀를 도와줍니까? 부모가 도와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가 도와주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험 때에, 환난 때에 바로 부모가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옆에 같이 있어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시험과 환난과 죄의 문제로 하나님과 떨어져 있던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어떻게 살지 위로해 주시기도 하시고 치유해 주시기도 하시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멀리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가까이, 아니 우리 마음속에 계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권세를 버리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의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속에 늘 가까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고난 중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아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다 같이 따라합니다. 기도. 기도. 다시 한번 기도. 기도. 사실 기도에 관해서는 하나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관점은 마치 그냥 청구서를 날리듯이 요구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기도드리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기도는 따라, 따라합니다. 관계. 관계. 다시 한번 관계. 관계. 하나님은 관계에 두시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모습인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응답에만 집중하고 내가 요구할 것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 보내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었던 것을 우리가 가만히 되돌아보면, 아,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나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통하여 무엇을 원하셨다고요? 관계 맺기를 원하셨다고요. 사랑하는 아들과 사랑하는 딸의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시고 또 그것을 통하여 관계 맺어나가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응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이 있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도를 통하여 친밀하게 이루어지면 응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와의 기도를 통한 관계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광야와 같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환난과 고통이 일상처럼 다가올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기도를 통하여 온전한 관계를 맺어나가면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등을 두드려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계십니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느끼고 계십니까? 진정한 기도는 그 관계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느끼고 체험하고 바라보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험한 길을 함께 동행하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인데 그것은 바로 십자가상에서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께서 성도와 함께 계시는 그 방법은 따라합니다. 십자가.
한 번 더, 십자가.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너희에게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화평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라고 그 목적과 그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참된 평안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가 없을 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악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고, 그리고 해결된 그 죄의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평을, 하나님과 평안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평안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모든 죄값을 담당하시고 대신 지심으로 평안, 즉 샬롬의 은혜를 회복해 주셨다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곧 샬롬입니다. 주님의 평안입니다. 주님의 그 은혜입니다. 그 평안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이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어 주의 지팡이 막대기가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갈 힘과 능력과 평안의 삶이, 화평의 은혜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힘내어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는, 그리하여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함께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아기 예수 탄생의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또한 기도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맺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샬롬의 은혜, 그 평안의 은혜를 누리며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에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구나. 우리 일대 목사님과 또한 이제 이대 목사를 통하여 우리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다시 한번 성령의 새 바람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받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귀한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우리에게 다가온 한 해를 준비하는 우리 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샬롬의 그 은혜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충만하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